어떤 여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남자들의 시선을 끄는 무언가가 있다는 걸 느껴본 적 있나요? 그녀가 방에 들어오는 순간 마치 에너지가 바뀌는 것 같아요. 그건 단순한 외모도 단순한 매력도 아니에요. 그녀의 존재감은 떠난 후에도 남자의 마음에 계속 남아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요, 그녀들이 뭘 하는지보다 그녀들이 내면에서 어떻게 느끼는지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거의 아무도 말해주지 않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당신이 말하는 내용에 그렇게 깊이 연결되지 않아요. 그는 당신이 진동하는 에너지, 즉 당신이 의식하지 못해도 늘 내뿜고 있는 보이지 않는 필드에 반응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게 될 이 메시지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에요. 이건 감정적 끌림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는 진실이에요. 그리고 이건 모든 사람을 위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이 여기 있다는 건 아마도 당신은 이미 알고 있겠죠. 끌림은 단순한 외모나 노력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그건 에너지에 관한 거예요. 그러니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이 대화를 몸으로 느껴보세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런 콘텐츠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는 당신의 옷, 메이크업 혹은 인스타에 올린 완벽한 캡션을 느끼지 않아요. 그가 느끼는 건 설명할 수 없어도 당신의 진동, 당신의 에너지 필드입니다. 당신이 아무것도 보이려고 하지 않을 때, 조용한 그 순간에 내뿜는 그 에너지, 거기서 모든 게 시작돼요. 대부분의 여성들은 남자를 얻기 위해 노력해요. 더 자주 연락하고 더 다가가고 더 흥미로운 사람처럼 보이려고 하죠. 그런데 많은 경우 그녀가 더 노력할수록 남자는 더 멀어져요. 그가 미성숙해서도 관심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그 노력에서 결핍이라는 진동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남자는 그걸 느껴요. 그가 에너지나 영성, 양자 물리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도 그의 몸은 반응합니다. 본능적으로 그는 결핍의 에너지를 피하고 완전함의 에너지에 끌립니다. 가장 매력적인 여성 에너지는 자신으로 가득 찬 에너지예요. 가장 건강한 방식으로. 그녀는 내가 충분했을까 하고 묻지 않아요. 누군가의 반응으로 자신을 확인받을 필요도 없어요. 그녀는 인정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게 남자가 더 다가오게 만드는 거죠. 그녀의 진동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미 온전해. 당신이 필요하지 않아. 하지만 진심으로 다가온다면 어쩌면 머물게 허락할지도 몰라. 그 어쩌면이라는 여운이 바로 그의 본능을 자극하는 열쇠예요. 계속하기 전에 상상해 보세요. 단 한 통의 메시지로 그의 마음속에 강렬한 욕망을 일으켜 하루 종일 당신만 생각하게 만들 수 있다면. 제 이북 90개의 매혹적인 메시지에서는 게임 없이도 진정한 끌림과 연결을 만들어내는 법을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그가 당신에게 저항할 수 없는 끌림을 느끼게 하고 싶다면 여성의 마그넷 에너지를 깨우는 비밀이 있어요. 제 이북 여성 매력의 비밀에서 당신은 어떻게 자연스럽게 매혹적인 존재가 되어 진정성 있는 방식으로 그의 주의를 사로잡을 수 있는지 알게 될 거예요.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 바로 배워보세요. 그가 그런 에너지를 느끼는 순간 그는 그녀를 어디서든 찾기 시작해요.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여성이 놓치는 중요한 실수가 발생해요. 많은 여성들이 자기 자신이 매력적이라고 믿지만 사실은 내면의 빈 공간을 외적인 존재감으로 메우려는 시도에 불과한 경우가 많아요. 그녀는 예쁘게 꾸미고 빠르게 답장을 보내고 항상 가능한 사람처럼 행동해요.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엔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나에게서 멀어질 거야 라는 조용한 불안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바로 결핍의 진동이에요. 아주 미묘하지만 진짜 연결을 끊어버릴 만큼 강력해요. 에너지적으로 이건 이렇게 들려요. 그가 나를 좋아해줘야 내가 괜찮다고 느낄 수 있어. 그리고 우주는 그걸 당신이 아직 자신의 가치를 믿지 않는 신호로 받아들여요. 아직도 선택받으려 하고 있다는 뜻이죠. 남자는 그런 진동을 알아채요. 비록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하지는 못하더라도 그는 그냥 점점 멀어지기 시작해요. 주저하게 되고 감정적인 연결이 끊기게 돼요. 진실은 결핍의 주파수는 무겁다는 거예요. 그건 요구하고 기대하고 에너지를 빨아들여요. 반면 확신의 주파수는 가볍고 부드러워요. 그건 초대하고 영감을 주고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이 진실을 아는 여자는 쫓지 않아요. 증명하려 하지 않아요. 눈빛으로 애원하지 않아요. 그녀는 단지 나는 매력적인 존재다라는 내면의 확신을 뿜어낼 뿐이에요. 그리고 이 확신이 진짜일 때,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올 때, 그건 마치 자석처럼 작용해요. 그 어떤 남자도 그 끌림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가장 매혹적인 점은 이 자석 같은 에너지가 단순히 그의 몸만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의 마음을, 그의 감정의 장창을 끌어당겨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조차 설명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는 당신의 에너지에 중독되기 시작해요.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에요. 메시지나 행동, 약속 때문이 아니에요. 그가 당신과 함께 있을 때 혹은 심지어 떨어져 있을 때조차 그가 느끼는 감정 상태 때문에 그래요. 조 디스펜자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특별한 감정 반응을 일으킨 경험에 집착하게 되어 있어요. 그건 신경 경로를 만들고 뇌에 흔적을 남기죠. 그리고 그 감정이 가벼움, 평화, 도전, 따뜻함, 미스터리 같은 독특한 느낌과 연결되어 있다면 그의 몸은 더 많은 그 감정을 갈망하게 돼요. 당신은 그에게 감정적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건 당신이 그에게 반응을 유도하려 할 때가 아니라 당신 자신과 깊이 연결되어 있을 때만 가능해요. 에너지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그는 당신이 자기 자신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건 드문 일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채우기 위해 타인과 연결되려 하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아니에요. 당신은 스스로 충만한 에너지를 내뿜어요. 그리고 그런 에너지는 그 어디에서도 쉽게 찾을 수 없는 거예요. 당신은 항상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나타날 때마다 강한 인상을 남겨요. 당신은 집중해서 듣고 의도를 담아 말하고 눈으로 미소 지어요. 하지만 동시에 모든 걸 다 주진 않아요. 당신 안에는 여백이 있어요. 자유와 신비로움이 공존하는 공간이죠. 그가 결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 그 여백이 그를 사로잡아요. 왜냐하면 바로 그 여백 안에서 그는 상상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남자가 상상하기 시작했다는 건 이미 감정적으로 빠졌다는 뜻이에요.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져요. 그가 상상하기 시작하면 그는 투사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가 당신에게 집중하게 되는 이유는 당신이 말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함께 있을 때 그가 느끼는 감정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가 magnetic presence, 자기장 같은 존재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름답게 말하거나 늘 흥미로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그 자리에 존재하는 거예요. 몸은 지금 이곳에, 마음은 맑고 에너지는 단단한 상태. Magnetic presence를 가진 여자는 침묵을 억지로 메우지 않아요. 그녀는 자기 자신 속에서 편안함을 느껴요. 그리고 바로 그게 남자가 이유도 모르고 곁에 있고 싶어지게 만들어요. 그녀는 그의 관심이 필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관심을 받게 돼요. 그녀는 연결을 찾지 않아요. 그녀는 이미 더 큰 무언가와 자기 자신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상태야말로 깊은 매력을 발산하는 에너지예요. 그녀는 서두르지 않고 눈을 바라봐요. 그녀의 움직임은 부드러워요. 그리고 그녀의 모든 존재는 이렇게 말하는 듯해요. 나는 여기 있어. 하지만 언제든 떠날 수 있어. 그리고 그래도 난 평온할 거야. 이건 게임이 아니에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실이에요. 감정적 자유죠. 대부분의 여성들은 말, 설명, 강렬함으로 공간을 채우려 해요. 하지만 매혹적인 여성은 진정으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것은 설명할 수 없는 것, 느껴지는 것이라는 걸 이해해요. 그녀의 존재가 조용할수록 그녀는 그의 영혼에 더 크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녀의 에너지는 맑고 온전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여성이 한 남자의 삶에 들어오면 그의 리듬이 바뀌어요. 그는 속도를 늦추고 관찰하게 돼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에너지장을 따르게 되죠. 감정과 생물학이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해하게 되면 더 이상 어떤 것도 쫓을 필요가 없어져요. 왜냐하면 당신은 그에게 단순한 욕망 이상의 무언가를 깨우기 시작하거든요. 당신은 그의 본능을 깨워요. 남자는 본능적으로 논리를 부드럽게 흔드는 무언가에 반응해요. 그는 정복자처럼 느끼고 싶어 해요. 가치 있는 무언가를 향해 가고 있다고 느끼고 싶어 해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여성의 코드가 작동하기 시작해요. 이건 조종이 아니에요. 남성과 여성 에너지의 춤을 이해하는 거예요. 남성성은 확장하고 뚫고 나아가요. 여성성은 품고 감싸고 선택해요. 당신이 자신의 에너지를 단단히 잡고 있을 때, 감정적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을 때, 당신은 고주파의 에너지장을 만들어내요. 구걸하지 않고 쫓지 않고 끌어당기고 선택하는 장이죠. 그리고 그건 절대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어요. 그는 느껴요. 왜냐하면 그런 에너지는 드물거든요. 그런 상태로 사는 여성은 강렬하지만 집착하지 않아요. 열려있지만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사랑이 넘치지만 그가 머물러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조합은 남자의 이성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의 마음을 뒤흔들어요. 그녀가 말하거나 행동하는 게 아니라 그녀와 함께 있을 때 느끼는 감정 때문이에요. 도전받는 느낌, 영감을 받는 느낌, 그리고 동시에 편안한 느낌. 이게 바로 공식이에요. 부드러움 속의 강함, 사랑 속의 자유, 헌신 속의 중심. 그리고 그가 그걸 발견하게 되면 그는 그것을 이해하고 싶어지고 더 원하게 되고 가까이 있고 싶어져요. 자신도 모르게 그는 이미 그녀의 에너지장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거기에 비밀이 숨어 있어요. 이 에너지장을 살아있게 유지하는 것. 왜냐하면 사람을 끌어당기는 건 순간적인 기술이 아니라 당신의 진동이 가진 지속성이에요. 진짜로 매력을 발산하는 여성은 자신의 에너지를 마치 성전처럼 매일매일 돌보는 사람이에요. 누구의 시선을 기다리지도 않아요. 조 디스펜자는 이 점을 자주 강조해요. 외부 현실은 오직 내부 상태가 변할 때만 변한다고요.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이 기억되고 싶나요? 멀리 있어도 느껴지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그렇다면 세상에 나가기 전에 매일 먼저 자신의 에너지장 안으로 들어가야 해요. 숨을 쉬고 눈을 감고 이미 사랑받고 선택받고 존경받는 자신의 모습을 느껴봐요. 그녀가 부드럽게 걸어가는 모습을 상상해요. 자신감 있게 웃는 모습을, 자유롭게 응이라고 말하고 평온하게 아니라고 말하는 그녀를요. 그리고 이제 느껴요. 상상만 하지 말고 진짜로 느껴보세요. 그런 여성이 된다는 건 어떤 기분인지, 외부의 반응 없이 먼저 그렇게 진동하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매일 몸, 마음, 에너지장을 재조정해요. 이런 매일의 진동 리셋이 바로 당신을 필요로 끌어당기는 사람이 아닌 존재감으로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살기 시작하면 세상 전체가 당신을 그렇게 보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그 남자, 무엇보다도 당신을 보기 전에 느껴요. 모든 것은 내면에서 시작돼요. 당신을 진짜로 볼 수 있는 남자라면 그 진동을 먼저 느낄 거예요. 완벽해지려고 할 필요 없어요. 온전하면 돼요. 존재하면 돼요. 진실하면 돼요. 당신은 억지로 끼워 맞출 필요 없어요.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이 될 필요도 없어요. 단지 매일 당신의 가치를 기억하고 그 가치를 바탕으로 살아가면 돼요. 그리고 당신이 이 에너지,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여성이랑 정렬되면 우주는 반응해요. 그리고 그 남자도요. 왜냐하면 진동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영혼은 알아봐요. 당신이 의식적으로 강렬하게 조용한 자기 사랑으로 진동할 때 당신은 잊혀지지 않는 여성이 돼요. 단순히 원해지는 존재가 아니라 존경받고 감탄받고 그리고 무엇보다 선택되는 사람이 되죠. 왜냐하면 그는 깊은 곳에서 느끼거든요. 당신은 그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가 제대로 다가올 수 있다면 당신은 그가 머무는 걸 허락할 수도 있어요.